오. 그래도 막 녹을 것 같을 정도까지는 아니지.
아직 몰라. 우리가 지금 시원니까 몰라서. 빨리 들어가야 되겠어.
여기 송도는 처음 와보니까. 이 반바지. 맛있겠다. 반만 잘라줘, 요거. 맛있겠네.
이거 내가 다 먹어도 되지?
아. 룸은 이렇게 twin bed 그냥 깔끔하게 있고 view는 봤는데 별로예요. 저희가 조금 늦게 체크인을 해서 그런지 view는 뭐 그냥 이런 저층을 받았고 무난. 요 정도면 뭐 어차피 잠만 잘 거니까. 건물들이 다 높긴 높다. 김치도 맛있을 것 같아. 나 고기 좀 더 잘게 썰어줄 수 있어?
진짜 오랜만에 누들박스. 이거랑 고구마 튀김인가? 그거랑 윙. 아, 이 냄새다. 몇 년 만이야? 대학생 때 먹고. 이것도. 먹자, 먹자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롯데리아 빙수. 이거 그냥 옛날처럼 얼음 빙수거든요? 일기에 붙여야지. 왜? 집에 저런 LP까지 놓는 건 좀 약간 오바겠지.
괜찮아?
이쪽 안키모라고 아구 간을 쪄서 오이 슬라이스랑 폰즈 소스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.
아,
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
괜찮다. 깔끔하게.
미나리? 왜 하필 미나리가 들어간 거지? 난 싫다고. 아, 나 이거 좋아, 이거. 이게 약군인가?
어머, 쓰기도 있다.
그 흰색 어묵 뭔지 알지?
곤약.
제가 제일 좋아하는 광어부터. 짠. 멋진데? 와, 맛있겠다. 와우. 헉, 이것도 맛있겠다. 명장 샌드위치랑 이거. 갑자기 쫄면이 땡겨가지고 쫄면이랑 군만두 세트 맛있겠다.
먹을 때 베어 먹어, 얼마.
지금 이 티셔츠를 살지 말지 고민이에요. 좀 생각보다 불편해. 좀 두꺼운 재질이라 나일론 소재 같은 거? 그냥 운동할 때, 러닝할 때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사려고요. 근데 이 바지가 세트가 있거든요. 너무 웃겨요. <laughs> 제가 하이 웨이스트 좋아하는데 너무 low rise용 바지야. 너무 뭐랄까 새마을 운동하는 <laughs> 사람들 같지 않나? 바지는 안 사야겠다. 위에만 사보는 걸로. 이게 다른 색상으로 엑스라지 사이즈인데 저는 옷을 좀 크게 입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오히려 라지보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걸로 사야겠다. 소재는 약간 스판기가 심하지 않지만 탄탄한? 바지는 이거 하나 사려고요. 괜히 나이키 매장 갔다가 그냥 티 2장 사왔어요. 길이는 크롭이고 제가 프린팅 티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빨면 프린팅이 자꾸 벗겨져서 이거는 이렇게 자수 디테일이 있는 티고 요 목 이 시보리인가? 이게 두꺼우면 상대적으로 좀 덜 늘어나거든요. 근데 이게 두껍고 짱짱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기본 티, 요것도 역시 이렇게 자수 디테일이 있어서 샀고 미디움 사고 싶었는데 스몰밖에 없기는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스몰을 샀어요. 근데 그리고 이게 아주 안 좋은 게 끝에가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그냥 크롭으로 잘라다가 입으려고요. 조그만 거 하나 사?
큰 거 살까? 어떤 거래?
큰 거 너무 양이 많아. 작은 거 사서 그냥 두 번에 먹자. 이게 좀 싱싱해 보이는데? 이거 꼭 사야 된다고? 4개가 할인이라 4개 샀어. 이거 사야겠다. 대추방울로 살게. 이게 맛있을 것 같아.
나 치즈 하나 사고.
저 뭐?
여기도 있고 저 제일 앞쪽에.
제일 앞쪽에?
네, 제일 앞쪽에. 맛있다. 맛있다.
맛있지?
작은 사이즈가 있었으면 좋겠는데. 아니 이게 한 먹으면 한 3분의 1은 곰팡이가 슬어서 버려. 이게 훨씬 싸. 납작당면 필수. 저 여기 오면 거의 요걸로 가득 채우고 갑니다. <laughs> 베이컨칩. 다섯 개. 이건 수제비 가루고 저녁은 사온 이거 먹어볼 거예요. 당일로 먹으라 그래가지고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안에 크림 들은 카스테라 빵? 이거 못 참고 얼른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. 빵피가 좀 쫀득하면서 크림도 느끼하지 않고 저는 이 빵 근처에 보이면은 바로 사 먹거든요. 그리고 컵라면 뺏어 먹을 거예요. <laughs> 너무 피곤해서 TV 보면서 좀 쉬고 이거 먹다가 일찍 잘 거예요. 3분의 1만 잘라줘. 아깐 좀 바삭했는데, 그치?
그것도 있어.
그래도 이렇게 바게트가 쫄깃하고 진짜 맛있어요.
물티슈 좀.
Good morning. 원래 오늘 아침에 월남쌈 해 먹으려고 어제 컬리에서 당근이랑 파프리카랑 오리, 훈제 오리 이런 것들 주문을 좀 해놨는데 누락돼서 안 온 거예요, 당근이. 그래서 당근을 마트 가서 사서 추가로 해먹던지 내일쯤 다시 해먹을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 롤 유부초밥 해서 먹으려고요. 간단하게. 요거 항상 제가 사놓는 건데 맛이 고소한 맛이 있고 새콤한 맛이 있는데 보통 그 새콤한 맛이 조금 일반적인 맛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진짜 좀 새콤한 맛이 빠진 간장 베이스가 강한 맛이라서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도 있는? 밥이 부족할까 봐 두 덩이를 데피긴 했는데 조금 많을까 봐 걱정이긴 하거든요. 저는 아침에 필라테스 갔다 왔고 오후에는 도서관에 예약한 도서가 왔다고 해가지고 그거 찾으러 가야 돼요. 이 얘가 소스가 장조림 소스라 제 기준엔 조금 짜고 새콤함이 덜해서 식초를 조금 넣어볼까 봐요. 식초 아주 조금?
도서관에 가야 되는데 더워서 사실 지금 너무 가기가 싫거든요. <laughs> 그래도 가야겠죠? 아직 김이 안 나갔어. 너무 뜨거워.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너무 뜨거운데? 구성에 김도 들어있어가지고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유부가 이렇게 촉촉하게 젖어있는 걸 좋아해서 진짜 거의 짜지 않고 원래 있는 그대로 사용하거든요. 그리고 유부의 맛을 충분히 느끼려면 밥도 좀 적게 넣어야 돼요. 진짜 쉽죠? 이게 원래 2, 3인용이어가지고 저녁하기 귀찮으니까 아예 다 해놓고 나머지는 저녁에 먹으려고요. 근데 또 이게 먹다 보면은 다 먹어질 수도 있고 <laughs> 나를 과소평가하면 안 돼. 제가 청소년기에 정말 대식가였거든요. 피자스쿨 피자 같은 거는 한 판 진짜 혼자 다 먹고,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살이 찌니까 최대한 소식을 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유지 중이지 옛날같이 먹었으면 살 많이 쪘을 거예요. 이게 딱 김이랑 유부랑 개수가 딱 맞게 들어있더라고요. 나름 좀 재미있어. 붕어빵 타이쿤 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. 저 원래 연애 프로그램은 잘 안 보는데 나는 솔로 돌싱 특집이 새로 시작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TV 채널 돌리다가 그냥 딱 첫 회를 봤는데 재밌는 거예요. <laughs> 일부러 여태까지 안 봤거든요. 과몰입 심할까봐. 왠지 봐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2화 올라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 보면서 먹으려고요. 항상 이건 밥 조절하는 게 좀 어려워. 이렇게 주먹밥 해가지고 오늘은 이런 사각 접시에다가 음식을 담아볼게요. 하나, 둘, 네 개에다가 이렇게 나머지 4개는 저녁에 이거랑 과일이랑 먹을게요. 위에 깨 좀 더 올리고, 저 항상 요건 안 먹고 버렸었는데 오늘은 조금 먹어보죠 뭐.
초간단 만드는 거 한 1, 2분 안에 해결 가능한 유부초밥이랑 나는 솔로 틀어놓고 밥 먹을게요. 이게 땀띠가 났는지 여기 오돌토돌하게 엄청 뭐가 올라왔더라고요. 지금도 에어컨 안 틀고 버티고 있습니다. 밥을 다 먹었는데 배가 완전히 차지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요거트랑 여기 그래놀라 조금 있는 게 있어서 그거 얹어가지고 간식으로 먹어볼까 봐요. 어제 장 보러 갔다가 요거트 산 게 있어가지고 요거트랑 오늘 원래 월남쌈 먹으려고 파인애플을 사놨었거든요. 그래서 이 파인애플 그냥 잘라서 넣었고 그래놀라 있는 거 섞어서 먹을 거예요. 저는 사실 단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요거트도 그릭 요거트 아니면 플레인까지만 먹는데 따로 꿀을 추가한다거나 메이플 시럽 같은 거 이런 거 잘 추가해서 먹지는 않고 맛있겠죠. 숟가락은 배스킨라빈스예요. <laughs> 어디서 들었는데 요거트는 쇠 재질은 쓰면 안 좋다 그래서 나무나 플라스틱 쓰는데 이런 거 집에 꼭 있지 않아요? 이거 한 번 쓰고 버리기가 아까워서 항상 얘로 먹게 되는 것 같아.
이거.
코도 꼽아야 돼.
그런 거 했어요. 벌써
궁금한 거가 약간 나의 마음이 확인되는 거잖아.
네. 일단 제가 옥수님을 이렇게 배웅하러 나갔었고 그다음에 같이 아, 그래요?
뭐 사람들한테 얘기해.
예약한 책이 왔다고 해가지고 사실 오늘 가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이 가야 합니다. 바지는 그냥 엄청 편한 바지에 쪼리 신고 갑니다. 아우, 무거워. <laughs> 엄마, 나 이거 먹어도 돼?
그게
맛있다. 식었는데도 맛있다.
나는 아까 먹었어요.
레아 안 먹을래?
레아 엄청 많이 먹었어요.
네,
오, 맛있다.
이제 그만 먹어요.
응, 알았어.
떨어져, 레아 조심해라. 야.
진짜 이런 거 오랜만에 보긴 한다. 그러니까 두 가지.
얼룩차례. 이게 얼룩차례기라 그래. 얼룩차례.
뜨겁긴 뜨겁다.
맛있겠구만?
좀 보여줘.
<laughs>
내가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.
아, 귀여워.
제 일이 아니야, 이 옷은.
누가 이렇게 했어?
할머니가.
난 안 나와.
아, 예뻐.
네이처.
뭐?
네이처.
냉철?
네이처.
네이처, 자연. 그것도 몰라요.
네이처.
네이처. 잘 영어 네이처.
아, 네이처.
야, 그럼 나는 망고를 먹고 싶어. 영어로 해봐.
I want the mango.
오, 와, 대박.
<gasps> 오, 색을 믹스했어? 스티커는 다 붙였어?
안 붙여져요. 이거 안 붙여져요.
멋지다.
안 붙여져요.
안 붙여져? 어디다 붙이고 싶은데?
너
여기? 했지?
이렇게 되잖아요.
응, 괜찮아. 엄청 비가 오더니 무지개가 떴어요.